안녕하십니까? 타코마신호드림치과 박태선 원장입니다. 저는 치과의사지만 시민사회복지사업운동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제기구 세계녹색기후기구 미국 세계본부 대표를 맡고 있으며 원코리아 앵콜 결혼문화재단 이사장을 맡아 사단법인 한국결혼출산장려국민연대와 공동으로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진다라는 슬로건으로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무료 결혼식과 앵콜 리마인드 결혼을 전통 혼례 방식으로 결혼 출산 장려 운동을 범국민 캠페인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사회생활이 어려운 소외계층이나 다문화인들을 위하여 봉사 차원에서 치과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의 치아 건강을 위하여 단체에서 후원하여 65세 이상 노인과 우선 대상자인 독거노인 1종, 2종 의료보험 수급자 어르신들에게 임플란트 또는 틀니 본인 부담금 지원 사업을 통하여 제휴점 치과에서 봉사, 치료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좋은 부모 되기 운동본부 010-2766-9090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부터는 한국에 체류 중인 중국 교포들을 돕는 단체의 지원으로 제휴점 치과인 타코마신호드림 치과에서 동포들에게 임플란트 및 틀니 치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치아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번 중국 교포 임플란트 및 틀니 본인 부담금 지원 사업은 다문화 가정, 이주민 가정, 탈북민과 고려인까지 해당되며 본인 부담금 지원 사업은 단체의 기부를 통하여 선정된 사람들에게 제휴점 치과인 타코마신호드림 치과에서 시술해드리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모든 교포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소와 희망의 전도사 박태선 원장의 타코마신호드림 치과가 사회 소외계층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구호 활동을 통해 새로운 희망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박태선 원장의 힘찬 봉사 정신은 100만 일자리 창출 캠페인을 통해 사회에 더 많은 도움을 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미국 세계본부 IOWGCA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태선 원장은 국제적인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들은 희망행복 나눔재단을 통해 멤버십을 통한 100만 개의 일자리 창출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세상을 빛내는 아름다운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해서 세비사 H2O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희망행복 나눔 재단을 통해서 멤버십을 통한 100만 개 일자리 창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특허를 획득한 포인트 결제 지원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다문화 가정이나 소외계층들에게 쓰여질 수 있는 포인트가 쌓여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새로운 일자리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행복은 남을 위한 적극적이고 희생적인 봉사에 있다. 이 말을 모토로 삼고 있는 박태선 원장은 봉사활동을 통해 소외계층 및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전하는 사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